기독교 공익법인 한빛누리재단이 공익경영센터를 발족하고 비영리 단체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사무실도 열었습니다. 또 공익경영아카데미를 운영해왔는데 오늘 7기 교육이 시작됐습니다. 조혜진 기자입니다.
서울 종로 낙원빌딩. 비영리 단체를 위한 공유 오피스 엔피오피아가 마련됐습니다. 900제곱미터 규모로 40명이 동시에 근무할 수 있는 공유 사무실에 100명 이상 수용 가능한 강의실과 다양한 크기의 회의실, 휴게 공간 등을 갖췄습니다. 기독교 공익법인 한빛누리재단이 만든 공익경영센터는 비영리 단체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입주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이 공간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공익경영센터는 비영리 단체 실무자들을 대상으로 공익경영 아카데미를 열어 전문적인 교육을 제공해왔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제7기 교육과정이 시작됐으며 비영리 단체에서 오랫동안 실무를 쌓았던 관계자들이 강사로 참여합니다.
기독교 비영리 공익단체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서 실무자들 또 책임자들을 함께 교육하고 훈련하며 또 한 공간에서 일할 수 있도록 서로 협력하고 또 연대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드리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빛누리재단은 공유 사무실 이용과 교육과정 참여는 종교와 관계없이 이용과 참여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조혜진입니다.